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7주의 일곱 번째 주간의 둘째 날 묵상입니다. 둘째 날 묵상의 주제는 중요한 것 찾는 것이죠. 오늘은 먼저는 본문 말씀 속에서 중요한 것을, 가장 중요한 말씀을 찾는 훈련을 합니다. 그걸 통해서 깨닫게 되고 중요한 것을 통해서 은혜를 받게 되죠. 그런데 이 주제가 삶의 현장으로 옮겨가면 삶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시죠. 오늘 하루 동안에 해야 될 일 중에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 일이 왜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보다 더 중요한 일은 혹시 없으신가요? 이렇게 중요한 것에 대한 질문을 해보시면 더 나은 삶을 살 수가 있죠. 오늘 업무를 처리하는 데 있어서도 내가 처리해야 될 업무 중에 가장 중요한 업무는 무언가? 그것이 왜 중요한가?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없는가? 또 방법을 찾고 싶으면 내가 지금 처리하는 이 방법, 이보다 더 중요한 방법, 더 나은 방법은 없는 것인가? 이 방법이 최선인가? 이보다 더 나은 방법, 또 다른 방법은 뭐가 있을까? 이 업무 처리에 있어서 내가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될 가치, 목표는 무엇인가? 자, 이런 질문들을 해보면 막 업무를 보는 게 아니라 생각을 많이 하면서 업무 처리를 하게 되죠. 공부하는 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오늘 공부하는 과목 중에서 제일 중요한 과목이 뭐지? 그게 왜 중요하지? 그게 정말 중요한가? 더 중요한 과목은 뭐지? 또 공부하는 범위, 오늘 어떤 수학 공부를 하는데 그 수학 과정 속에서 오늘 공부한 과정 속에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은 뭔가? 제일 중요한 것. 어떤 원리가 제일 중요한가? 이런 것들을 한번쯤 생각해보고 공부를 한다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가질 수가 있게 될 겁니다. 자, 먼저 본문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조는 666, 777이 되면 참 좋은데 666이 돼서 조금 기분 나쁘지만 그래도 본문의 내용을 내 안에 담기 위해서는 이 구조가 저한테는 제일 좋은 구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 때를 기준하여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아멘. 자, 그러면은 두 번째 날 묵상 질문을 보겠습니다. 첫째, 본문에서 깨달은 것은 무엇인가? 본문 내용이 좀 많지만 읽다 보면 여러분들 마음속에 딱 걸리는 부분, 또 깨닫게 되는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또 어떤 부분들은 어떤 단어 하나를 놓고 멈춰서서 그것을 조금 더 많이 생각을 해보시면 그 속에서 또 깨닫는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이죠. 자, 저는 많이 적었습니다. 첫째, 예수께서 세상에 오심, 주님이 세상에 오심. 이게 아주 제일 중요한 핵심인 것 같아요. 두 번째, 동방박사들이 아름다운 여행, 그 먼 거리를 그들은 그 오랜 시간 여행을 하죠. 세상에는 참 많은 여행이 있습니다. 우리들도 많은 여행들을 하고 살죠. 그런데 그 중에서 정말 가장 아름다운, 가장 위대한 여행은 무엇일까요? 동방박사들이 가졌던 이 여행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세 번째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의 어리석음. 이들은 답을 가르쳐줬어요. 답을 알고 있어요. 근데 안 갑니다. 알면서도 가지 않다가 망한 사람들. 동방박사는 모르는데도 그 길을 찾으려고 왔고, 이들은 알면서도 가지 않았어요. 참 많은 걸 생각하게 하는 내용이죠. 네 번째는 헤롯의 간교함이 잘 보입니다. 박사들에게 가서 자세히 알아보고 와서 나한테 이야기해달라. 나도 가서 경배하겠다. 사실 거짓말이죠. 마귀는 이렇게 아주 간교함을 가지고 사람에게 다가옵니다. 그런 거 조심해야죠. 자, 다섯 번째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헤롯의 간교함. 네, 하나가 빠졌네요. 네 번째는 베들레헴의 위대함. 베들레헴아, 네가 작지 아니하도다. 작은 동네지만 네가 작지 않다. 왜? 네 가운데 구세주가 나시기 때문이다. 어디 사느냐보다는 거기에 누가 있느냐, 무엇을 하는 사람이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는 하나님의 도우심. 꿈에 이렇게 주의 사자가 현몽해서 미리 알려주죠. 참 이게 감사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분노의 위험성. 헤롯이 막 나중에 속은 줄 알고 분노해가지고 2살 이하 다 죽이잖아요. 분노는 살인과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5장에서 산상수훈에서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살인하는 자는 심판을 받으리라 했다는 걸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으리라. 분노가 살인과 같은 거죠. 자, 두 번째입니다. 동방박사들의 질문을 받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탄생한다고 했습니까? 베들레헴이라고 미리 예언되어 있죠. 미가서 5장 2절에. 자, 그러면 1절로 6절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무엇이며 이유는 뭔가? 여러분들이 1절로 6절을 다시 한번 쭉 보시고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뭔지를 한번 찾아서 적어보십시오. 저는 두 가지 적었는데요. 하나는 예수님의 탄생, 이보다 더 중요한 건 없죠. 두 번째는 베들레헴으로의 위대함, 베들레헴의 위대함. 아까 말씀드렸죠. 작고 보잘것없는 말이지만 메시아, 구세주가 그 가운데 탄생해요. 그래서 그 지역이 작은 곳이 아니라는 거죠. 세 번째 질문입니다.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께 드린 예물 세 가지는 무엇인가? 황금과 유향과 몰약. 우리 어렸을 때도 성탄절 그러면 이 성극, 동방 박사의 예물 드리는 장면이 꼭 성극 속에 등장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자, 그렇다면 7절로 11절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무엇이며 이유는 뭔가? 7절로 11절 한번 쭉 읽어보시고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을 적어보십시오. 저는 두 가지를 적었습니다. 하나는 다시 나타난 별. 별을 보고 왔는데 오다가 별이 사라졌어요. 그런데 다시 이 별을 만났을 때 이 사람들은 크게 기뻐하고 기뻐했습니다. 우리를 올바른 목적지로 안내해주는 그 별을 우리도 놓치지 말아야 되죠. 그걸 놓쳐버리면은 방황하기 시작을 합니다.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별이죠. 계시록 22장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내가 다윗의 뿌리 곧 그의 자손이요 광명한 새벽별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clears throat> 동방박사들은 드리기 위해서 온 사람들이에요. 예수님 아기에게 가서, 아기 예수 앞에 가서 이들은 정말 소중한 걸 드렸거든요. 드리기 위해서 그 먼 거리를 찾아온 거예요. 참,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는 받으려고 하는 데다가 신경 많이 쓰잖아요. 주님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근데 이 사람들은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리기 위해서 이 먼 거리를 찾아왔다는 것이 너무나 감동이 되는 내용이네요. 네 번째입니다. 동방박사들이 떠난 뒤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위기를 알려준 후에 요셉의 가족은 어디로 갔는가? 애굽으로 갔죠. 자, 12절로 15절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무엇이며 이유는 뭔가? 주의 사자의 현몽이라고 전 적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곳곳에 있기 때문이에요. 참 부럽고 감사하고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렇게 하나님의 도우심이 때마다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그걸 깨닫지 못해서 그렇지만, 네, 그래서 여기까지 은혜 중에 살아온 것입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어떤 일을 하였는가? 예, 헤롯이 박사들에게 나중에 속은 줄 알고는 그냥 화가 났죠. 그래가지고 2살 이하의 아기들을 모두 다 죽이게 됩니다. 자, 16절로 18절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무엇이며 이유는 뭔가? 여러분들은 한번 읽어보시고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느껴지는 것을 적어보십시오. 저는 두 가지를 적었는데요. 하나는 분노의 위험성. 분노가 사람을 죽이게 만들어요. 가인의 분노가 아벨을 죽입니다. 이게 얼마나 참 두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분노를 다스릴 줄 아는 그런 훈련 많이 필요합니다. 네. 분노는 어쨌든 안 좋은 거예요. 이건 자기 자신에게도 내면의 세계의 분노의 이 독이 계속 돌고 돌고 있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는 선지자들의 글이 이루어졌다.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중요한 것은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건 다 이루어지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구약에 예언되어 있는 선지자들의 예언이 도대체 뭐가 있는지 우리가 잘 알아야 합니다. 그게 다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자, 오늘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이유는 무엇인가요? 자, 전 두 가지 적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의 탄생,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두 번째는 동방박사의 아름다운 여행, 이렇게 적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감사한 건 뭔가 세 가지 전 적었는데요. 여러분들은 본문 전체를 읽어보면서 가장 감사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세 가지를 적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의 탄생. 이분의 탄생이 우리의 구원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동방박사의 아름다운 여행, 이 여행길에 나도 지금 참여하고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순례의 길을 여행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에 와서 마치 동방박사들이 하늘의 별을 만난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목적지인 하나님의 나라, 영광의 나라를 향해서 가는 순례객들, 여행객들이죠. 중요한 건 이 여행 기간 동안 우리가 너무나 막 슬프고 고통스럽게 여행을 하면 안 되잖아요. 기쁘고 행복하고 감사한 여행을 해야 되겠죠. 자, 또 하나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적었습니다. 때에 맞도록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기 위해서 돕는 손길을 펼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은혜는 지금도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이죠. 네, 때를 따라 도우시는 은혜. 자, 본문을 암송하고 싶은 부분이 따로 있으신가요? 아니면 전체를 다 외워보시고 싶으신가요? 외우는 방법 네 가지 이야기했죠. 하나는 그대로 전체를 암송하는 거고, 또 하나는 구조를 암송하는 거예요. 구조. 그 구조의 흐름. 세 번째는 내가 꼭 외우고 싶은 내용, 구절을 뽑아가지고 그걸 외우는 거예요. 네 번째는 이야기로 바꿔서 외우는 거예요. 이야기로. 오늘 이야기를 그렇게 바꿔서 외우면 아주 외우기가 쉽습니다. 중요한 건 어떤 방식이 됐든 이 말씀이 내 안에, 내 생각 속에 막 기록이 돼 있고 살아서 생각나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오늘 말씀 속에서 느껴지는 하나님의 마음은 뭔가? 저는 이런 마음을 생각을 해요. 베들레헴으로 가서 그를 만나라. 베들레헴으로 가서 그를 만나라.
베들레헴으로 가서 인류의 구세주로 오시는 그분을 만나라. 네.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그 안에서 구원받고 그 안에서 복되게 살기를 바라시는 것이죠. 자, 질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질문 만드는 코너를 여러분들이 잘 훈련을 하십시오. 그래서 항상 좋은 질문을 만들면 그 좋은 질문이 자기 삶을 아름답게 만들어 갈 수가 있거든요. 자, 저는 세 가지 질문을 썼습니다. 첫째는 박사들은 왜 이 길고 먼 여행을 시작했을까? 네. 물론 답은 하늘의 별을 보고 그 별의 주인공인 유대의 왕을 찾아 나선 것이죠. 메시아를 찾아 나선 것이죠. 그렇지만은 그런 현실적인 것이 있지만은 내면의 세계 속에 더 깊은 여행의 동기가 있지 않았을까 하는 것들을 생각을 해봐요. 두 번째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왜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태어난다는 걸 알면서도 가지 않았을까? 오늘 우리들도 보면은 알면서도 행하지 않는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몰라서 행하지 못하는 건 그래도 덜한데 알면서도 그 길을 가지 않는 것. 참 안타까운 이야기죠. 세 번째는 분노가 가져오는 결과는 뭔가? 분노가 가져오는 결과. 이런 걸 통해서 우리 자신의 모습, 저의 모습을 돌아다 보게 됩니다. 자, 오늘의 과제는 이제 오늘의 일과 중에 중요한 것을 먼저 찾아서 진행해 볼 수 있도록 우선순위를 정해 보는 거죠. 자, 여러분들도 업무, 오늘 하루 동안 진행돼야 될 일들 중에서 중요성을 따라서 한번 순서대로 쭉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뭘 하시든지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지? 라는 질문을 많이 연습하시는 날입니다. 오늘도 묵상 속에서 주신 말씀과 함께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묵상을 통해서 주신 말씀들 잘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도 이렇게 아름다운 여행에 함께 참여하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 여행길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 자녀들과 친척들, 이웃들 중에 믿지 않는 자들, 믿다가 방황하는 사람들 다 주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 자녀들과 모든 성도들이 살아가는 삶의 현장마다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저희들이 머무는 곳에 주께서 보호하시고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믿음으로 행하며 살아가는 직장과 사업장들이 형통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저희들이 가진 꿈과 비전들이 다 이루어지게 하시며 병원에 입원해서 치료받는 성도들 치료의 능력이 더욱 강하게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시고 이 땅에 이 나라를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보호하여 주시고 이 땅에 속히 바이러스가 소멸되게 하여 주옵소서. 안전한 치료제와 백신들이 개발되게 하여 주시고 이 나라의 지도자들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이 나라를 바른 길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세계 곳곳에 있는 선교사님들에게 함께하여 주시며 저들의 사역에 은혜 입혀 주시옵시고 주여 저희들이 또 수고하는 결과들을 통해서 열방이 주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슬람권, 힌두권, 또 공산권, 불교권에서 핍박받는 교회와 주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